열심히 일해야 됩니다. 먼저 김태년 원내대표의 모두발언이 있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끔찍한 고통 속에 생을 빼앗긴 정인양의 참극에 마음이 미어집니다. 국회와 정부가 위기아동 또 청소년 보호 대책을 지속적으로 마련해 왔지만 아동학대 사건이 계속되고 있어서 국민들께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동복지법을 개정해 학대가 의심되는 아동을 선제적으로 분리해 보호하는 즉각분리 제도가 올해 3월부터 시행됩니다. 입법이 반년만 빨랐어도 이런 참극을 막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과 미안함이 남습니다. 지난해 12월부터 관련 지침이 바뀌어 2회 이상 학대 의심 신고가 접수되면 부모로부터 분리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변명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의 신고, 정인양을 살릴 수 있었던 세 번의 기회는 관련 기관의 소극적 대응으로 사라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안타까운 희생을 막기 위해 아동보호 시스템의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제도의 실효성을 높이는 데 보다 세심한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정부가 이미 마련한 아동 청소년 학대 방지 대책을 신속하게 추진하고 현장과 소통하면서 보완해 나가겠습니다. 입양아동, 인천 형제 화재 사건 같은 방임아동 등 각각의 아동학대 사례를 면밀하게 살펴서 다양한 대책으로 촘촘하게 대응을 하겠습니다. 민법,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 등 입법이 필요한 과제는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현장에서 관련 기관의 소극적 대응을 방지하는 대책도 마련하겠습니다. 아울러 범죄 피해자 보호기금에 의존하고 있는 아동학대 예방, 피해 아동 보호 사업의 재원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제도 개선을 추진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이 안전하게 커나갈 수 있는 사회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공수처장 후보자 인사청문 요청안이 국회에 접수됐습니다. 공수처법대로라면 이미 6개월 전에 공수처가 출범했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하루빨리 공수처가 출범될 수 있도록 야당과 만나서 신속하게 인사청문회 일정을 정하겠습니다. 인사청문회는 국민의힘이 가진 오해와 편견을 불식하는 기회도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그동안 일관되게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해왔습니다. 법이 통과되고도 100일 넘게 공수처장 후보 추천위 구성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구성된 추천위에서도 후보 모두를 반대하면서 후보 추천을 원점으로 되돌리려 했습니다. 또한 최종 후보를 결정하는 자리마저도 최저했습니다. 이 정도면 공수처에 대한 국민의힘의 반대 의사는 차고 넘치도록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공수처의 중립성에 대한 의문이 남아있다면 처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철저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간 끌기와 꼼수로 역사의 수레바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국민들께서는 공수처 출범으로 부패 없는 권력, 청렴한 사회가 실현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원하는 개혁을 위해 국회가 제 역할을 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수처 출범을 위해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도 명분 없는 반대를 멈추고 합리적 비판과 대안 제시로 인사청문회에 임해 주시길 <clears throat> 요청드립니다. 새해 경제정책 목표 중에 하나는 한국판 뉴딜의 핵심 신산업을 키우는 것입니다. 2020년이 뉴딜의 제도적 기반을 확립한 해라면 2021년은 우리 경제가 선도형 경제로 대전환하는 시기가 되어야 합니다. 선도형 경제로 전환하려면 시대에 뒤떨어진 규제와 관행을 혁신해야 합니다. 저는 지난해 교섭단체 대표연설을 통해서 규제를 미래 환경에 걸맞는 방향으로 혁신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전 세계는 코로나의 위기 속에서도 미래 성장 산업을 선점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데이터, AI, 바이오헬스, 친환경 미래차 등 한국 경제의 미래를 이끌 신산업을 육성해야 합니다. 신산업 육성과 역동적인 경제 생태계 조성을 위해서는 혁신을 촉진하고 확산할 법적, 제도적 토대도 필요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와 긴밀하게 협의하면서 핵심 5대 분야 신산업 육성을 위해 과감한 규제혁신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정책위와 함께 원내 TF팀을 만들고 규제혁신 촉진 입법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관련 업계와도 적극적으로 의견을 나누면서 규제혁신의 방향을 다듬겠습니다. 신산업 육성과 경제 도약의 발판을 만드는 데 민주당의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